자, 서시 잘쓰기 프로젝트 첫 시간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 텐데요. 오늘은 서시 윤동주 이 다섯 글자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매우 천천히 쓰는 정체로 이제 해볼 텐데요. 일단 서시를 한번 정체로 쓴다고 하면, 자, 시옷, 그 다음에 서, 그 다음에 시가 되겠죠. 이렇게. 자, 화면으로 보기에 굉장히 천천히 쓴 거가 맞아요. 맞는데 이거를 뭐 빨리 쓰면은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지금 우리는 그 아주 각을 잡고 서시, 윤동주 이 다섯 글자를 아주 잘 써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밑에 종이를 인쇄되어 있는 그 줄이 인쇄되어 있고 그 위에 종이를 한 장 더 올린 거기 때문에 이게 줄이 살짝 보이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서시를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자, 윤동주 선생님 성함을 써볼게요. 윤, 그 다음에 동, 그 다음에 주자. 자, 이렇게 쓰는 건데, 이걸 물론 빨리 쓰면 순식간에 끝나는 글자죠. 근데 오늘은 요거를 지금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혀 뭐 줄이 없는 상황에서는 힘이 드니까 이거를 자, 연습을 조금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종이를 바꿔 볼게요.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자, 이제 줄이 보이는데 여기서 새롭게 이제 써 볼게요. 일단 더 천천히 해서 그 설명을 조금 곁들이면서 써보면, 일단 시옷은 뭐 정확한 직선이라기보다는 약간 그 곡선화 시켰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거를 자, 완벽한 직선, 완벽한 직선, 그 완벽한 직선, 직선 이렇게 해도 물론 우리 한글은 잘 썼다 내지는 뭐 알아볼 수 있다라는 평가를 듣는데, 우리는 지금 더 잘 써보려고 하는 거니까 멋을 좀 내볼게요. 멋을. 무슨 소리냐면 이게 지금 완벽한 직선이잖아요. 이게 지금. 그리고 여기도 완벽한 직선. 근데 이거를 곡선화 시켜 볼 거예요. 곡선화, 이러한 식으로. 자, 요 직선을 이렇게 곡선화 시켜 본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요것도 직선이잖아요. 근데 크게 봐서는, 이렇게 크게 봐서는 곡선의 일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보세요. 이거를 곡선의 일부분이다 하고 생각하고 가는 거죠, 지금. 그래서 휘었어요, 살짝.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직선이 아니고 곡선의 일부분이다. 그래서 자, 대칭을 맞춰주고 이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 놓고 자, 짧은 선, 긴 선 한번 꺾어주고 내려옵니다. 이렇게. 그리고 지금 꺾어지고, 이 꺾어지는 각도가 그러면은 몇 도입니까? 그냥 개념적으로 45도 생각하시면 돼요. 왜 이 45도냐면 실제 재봐도 뭐 45도 뭐 오차 범위가 몇 도 정도 되는데, 각도가 이게 이제 직각이잖아요. 여기에 절반 나눈다, 이 정도 감각으로 가는 거예요. 감각으로. 이거를 매 순간 각도기 가지고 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예, 잘 보이죠? 그렇게 45도로 꺾고, 자, 내려왔어요. 내려와서 끝에 가서 힘을 좀 빼면서 그 손목, 아, 손목이란다. 손, 검지 있죠? 검지로 획을 던진다는 느낌. 이 느낌인데요. 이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균등한 속도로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까지 가서 스톱 하는 것과, 자, 꺾어서 내려오다가 어느 그 끝에 한 70%, 80% 가서 획을 던지는 거죠. 그러면 끝에가 이걸 확대해 보면 이렇게 되겠죠. 끝까지 간 거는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이렇게 되도록 하는 게 한글 조형에 있어서 더 낫습니다. 그래서 시자나 서자는 뭐 같은 개념이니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요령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서시, 시자는 안 씁니까? 예, 시자 써야죠. 쓰는데 똑같아요. 곡선 느낌으로 가고, 자, 완벽한 직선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대칭을 맞춰줘요. 대칭을. 자, 이때 또 주의할 게, 자, 이 선의 길이가 100이다 라고 하면, 자, 이 선에 너무 위가 돼서도 안 되고 이 선에 너무 아래쪽에 와도 안 돼요. 제일 따라하기 쉬운 건 이 길이의 절반 정도가 이쯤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 시작하시면 돼요. 그래서 절반을 나눈다는 생각을 갖고 요 길이 감각, 그죠? 그래서 여기가 조금 더 길고 짧은데 그거는 이제 멋을 내느라고 그런 거예요. 여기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됐죠. 자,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 시자는 더 쉽죠. 지금 요 짧은 선이 없기 때문에 더 쉬워요. 다만 주의할 거는 이게 너무 가까이 가서 이렇게 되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돼요. 대부분 이런 실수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거의 붙을락 말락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붙기도 해요. 얘가 붙으면 안 되고, 시자를 쓸 때, 자, 곡선, 자, 나눠주시고 꺾어서, 자, 수직으로 내려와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세로 쓰기로 한글이 발달했기 때문에 요 선이 일치하는 거죠, 이게. 그죠? 이게 좀 번졌네요. 원래는 좀 더 짧아요. 그러니까 이 펜이 지금 마르기 전에 펜이 닿으니까 번졌어요. 자, 그래서 서시를 이런 요령으로 이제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름, 윤씨성을 가지신 분들은 이제 바로 본인 이름에 적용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윤자를 쓴다라고 하면, 자, 이응, 자, 이와 같이 윤, 그 다음에 동, 그 다음에 주. 자, 지금 서체는 뭐 명조체를 이제 연상하시면 돼요. 명조체. 그래서 윤자 쓰실 때 주의할 점은 이 지금 이응을 절반으로 나눴다고 했을 때 요 수직선, 짧은 수직선 두 개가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그러니까 여기 이응의 양 끝에 요 라인에 위치하게 하는 게 제일 유리하고요. 그 다음에 이 수평선 같은 경우도 이응을 가운데 뒀을 때 좌우 대칭, 좌우 대칭, 그러니까 이 선의 길이하고 이 선의 길이가 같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니은 같은 경우도 이게 너무 받침에 있는 니은은 이렇게 하는 경우는 이제 고딕체 스타일이죠. 고딕체. 뭐 이런 식으로 하기보단 여기를 곡선 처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동자 같은 경우는 지금 공교롭게도 다 모음이 오나 유, 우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대칭을 굉장히 신경을 잘 쓰셔야 돼요. 대칭. 이 수평선을 중심으로 했을 때 좌우 대칭, 디귿의 대칭, 요거의 대칭. 그러니까 이제 세로 쓰기에 영향을 많이 받게 되면 이게 비대칭이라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니까 동자를 이렇게 써서 여기 길고 짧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완전 비대칭이잖아요. 보이죠? 자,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는데 지금 가로쓰기에서는 이렇게 했을 때 옆 글자와 충돌이 생겨요. 지금 예를 들어서 이거를 같은 동자를 여기서 시작한다고 했을 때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하면 좀 문제가 생겨요. 지금 자간의 문제가 생기거든요. 이 부분이. 그래서 이렇게 비대칭으로 쓰는 건 세로 쓰기에 적합한 방식이고, 가로 쓸 때는 좌우 대칭을 신경을 써서 하시는 게 좀 더 현대적인, 현대적인이라는 말은 우리 그 초등학교 교과서의 본문 서체가 명조체입니다. 명조체. 공식적으로는 명조체가 이제 아니고 바탕체라고 해야 맞는데, 자, 우리 입에 명조체가 입에 붙어서 그래요. 명조체가 곧 바탕체예요. 근데 바탕체를 라고 이제 표현하는 게 더 이제 국가 정책에 부합하는 표현인데, 어쨌든 명조, 바탕 같은 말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서시를 글자 포인트 20을 가지고 제가 뽑은 거예요. 이거 그 뭐죠? 한글 워드 프로세서 중에서 아래 한글 있잖아요. 그 20포인트로 하면은 이렇게 돼요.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면 윤자나 동자 보세요. 좌우 대칭이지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았어요. 맞나요? 그 다음에 15포인트로 하면은 요 정도 됩니다. 요 정도.
자, 안 올라가는데, 자, 15포인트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뭐 포인트에 따라서 뭐 글씨 서체가 달라지는 건 아닌데, 자, 사이즈 개념이 좀 이따 설명을 하기 위해서 올려놓을게요. 자, 이 정도가 됩니다. 자, 지금 올려놓은 김에, 자, 요 선 두께를 빼고 이 지금 길이가 10mm예요. 10mm. 10mm면은 초등학교 1학년 공책 외에는 우리가 시중에서 좀 구하기 어려운 사이즈의 노트죠. 보통 뭐 다이어리가 6mm가 많고, 보통 학생들 노트가 7mm, 조금 뭐 시험 답안지, 뭐 행정고시라든지 이런 답안지가 8mm, 그 다음에 뭐 기술사라든지 어떤 전문 시험이 이제 10mm가 있거든요. 그래서 대개 7mm, 8mm 여기가 제일 많아요. 그래서 지금 요 제가 샘플로 써드린 글자가 거의 한 20포인트 정도 된 거라고 보시면 되죠. 20포인트, 20포인트. 우리가 문서 작성할 때 20포인트로 된 거는 이제 제목, 그죠? 제목, 아주 큰 장제목에 나가는 쓰는 건데, 자, 그래서 이거를 보여드린 이유는 그 글씨 크기를 이제 설명을 조금 해볼까 해서 그래요. 무슨 얘기냐면, 자, 이거 잠깐 보고 계세요. 제가 <laughs> 요 똑같은 거를 한번 올려놔 볼게요. 여기다가. 자, 사이즈가 그 12포인트로 본문을 하는 경우가 있죠. 그리고 대개 워드 프로세서 키면은 보통 10mm예요. 10mm. 그 10포인트가 디폴트 값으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걸 제가 재봤습니다. 10포인트는 3mm예요. 요 높이가, 키 높이가. 그리고 12포인트는 4mm. 그러니까 15포인트 되면 비로소 5mm 정도 돼요. 그러니까 사람 손글씨가 노트가 보통 7mm, 8mm인데, 그죠? 8mm도 조금 많지는 않아요. 일반적으로 7mm 노트가 제일 많거든요. 구하기 쉽고. 그러면 글씨가 5mm가 돼야 돼요. 5mm 또는 6mm, 크면 6mm. 근데 이걸 7mm 공책을 꽉 채우면 좀 답답한 느낌 들잖아요. 여기 보시면 지금 공책을, 이게 예를 들어서 7mm짜리 공책이었는데 이 글씨를 꽉 채워서 쓰거나 조금 벗어나기도 하잖아요. 이러면 전체적인 톤이 굉장히 좀 답답해 보이거든요.
자, 그래서 글씨 크기를 생각을 하시고 어떤 그 종이를 만나든 간에 이거를 꽉 채우는 방식은 좀 답답해 보이니까 지금 오늘 <laughs> 지금 하고 있는 내용은 서시 윤동주 이 다섯 글자를 잘 써보는 걸 지금 하고 있는데, 약간 그 옆으로 샌 것 같아요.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는, 자, 이 행 간격이 이만큼 됐으면 글씨가 이 위쪽 아래쪽 여백을 좀 두고 이 정도에서 채워지는 게 가장 이상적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까 윤자 설명을 살짝 드렸고 동자 설명을 드리다가 이쪽으로 넘어왔네요. 그 다음에 주자 같은 경우도 자, 지읒 이렇게 써주고 대칭을 이제 잘 신경을 쓰면 되는 글자입니다. 요 다섯 글자. 요 윤동주라는 이름 세 글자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대칭이고요. 서시를 쓸 때는 이 수직선, 그죠? 수직선. 그리고 여기 지읒도 시옷과 좀 비슷한 느낌인데 여기가 완벽하게 수평선, 사선 이런 느낌보다는, 자, 이게 지금 깍두기 글씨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좀 더, 자, 수평선 갖다가 여기 곡선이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곡선. 그러니까 이런 곡선이 들어간 거죠. 아주 큰 곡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큰 원의 일부분이다. 그래서 직선이 아니고 곡선이다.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이게 직선이 아니고 이러한 그 큰 원의 일부분이다. 곡선이다, 여기가. 그런 느낌으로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첫 시간이라서 정리가 안 된 느낌인데, 자, 여러분들 그 서시, 윤동주 요 다섯 글자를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다섯 글자인데 이 정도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는 몇 글자 가지고 할지 조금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